세계 최초, 세계 최고, 세계 최대 아이템베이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강의 마지막이 이제 예, 김재현 선수, 김기훈 선수가 장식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삼십이 강 끝나면 십육 강이거든요, 여러분. 마지막 이제 남은 아이템베이 스타리그의 삼십이 강, 예, 십육 강 티켓 마지막 티켓을 둔 두 선수의 대결이기 때문에 어, 너무 기대가 되고, 예, 우선 두 선수 경기 시작 전에 데이터, 예, 김재현 선수, 김기훈 선수의 데이터 한번 보고 어, 경기 가보도록. 네네. 자, 김재현 선수나 뭐 김기훈 선수나 아까 보니까 예, 뭐 김기훈 선수는 그 화장실 가가지고 세수를 계속 하더라고요. 예, 김재현 선수는 지금 의자에 앉아가지고 다시 한번 예, 저번 칠 차 시즌에 십육 강에서 최종전 마지막까지 가서 그 윤찬희 선수에게 떨어진 기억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사 차 리그 우승자라는, 자, 김재현 선수 나오네요. 이십사 전 십오 승 구 패. 예, 프로토스전 오십 퍼센트 승률이고요. 김기훈 선수와의 매치는 지금까지 없었네요. 그리고 김기훈 선수도 그 저우전도 잘하고 테란전도 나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 어, 무엇보다도 저그전에 대한 자신감을 찾은 김기훈 선수의 화려한 셔틀 리버 플레이.
네.
예, 거기다 기본적으로 삼 승 일 패라는 좋은 성적. 예, 거기에 맞서는 김재현 선수, 앞선 김윤중 선수와의 접전.
그렇죠. 네.
와, 이 대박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정말.
맞습니다. 두 선수 준비가 끝난 것 같고요. 자, 어떤 경기가 나올 수 있을지 김재현과 김기훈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다섯 시 노란색 테란이 김재현 선수고요. 그리고 일곱 시 빨간색 프로토스 김기훈 선수입니다. 자, 신풍운 맵인데요.
네.
네.
자, 테란전의 능력은 어떻게 될지. 오늘 김기훈 선수가 토스전과 김윤중 선수와의 대결과 저그전을 선보였는데, 예, 뭐 김윤중 선수와의 대결에서 좀 아쉬운 면을 보이긴 했지만 저그전은 와, 정말 화려했고요.
네. 그렇죠. 네.
경기를 리드하는 능력과 예, 어떤 수비하는 능력 굉장히 뛰어났고요.
맞습니다. 두 선수.
자, 김재현 선수 타이밍을 자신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오늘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그, 어, 능력을 보여주긴 했는데 상대 김기훈, 아까 김기훈 선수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정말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는데 김기훈 선수가 예상을 하더라고요. 김윤중 선수는 당연히 먼저 올라갈 것 같고 어, 마지막 최종전은 나와 김재현 선수가 붙게 될 것 같다. 근데 재현이 형 정도는 충분히 이긴다. 이런 말을 아까 그 시작 전부터 했었는데 두 선수의 매치가 딱 나온 상태고, 예, 김기훈 선수가 연습 때는 김재현 선수보다 그 전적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공식전 말고요.
음, 김재현 선수도, 김재현 선수가 예전에도 그 이렇게 최종전 가서 마지막에 아쉽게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저번 시즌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때의 기억이 생각나면 안 되겠죠, 지금. 자, <clears throat> 그러면서 지금 원배로 올리는 김재현 선수 가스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아, 백 명 정도는 못 들어옵니다, 절대로. 한 오륙십 명 정도 들어올 수 있어요, 오프라인은.
아, 현장에서요.
네, 오륙십 명 정도가 정원이기 때문에, 예, 그래도 백 명까지 좀 힘듭니다. 예. 자, 그러면서 에스씨브이 한기 정찰 운은 좋은 것 같아요, 김재현 선수.
네. 일단 뭐 양 선수 모두 다 무리한 앞마당에 대한 욕심보다는 예, 안정적인 출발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어, 일단 정찰이 좋네요.
그렇죠, 예. 정찰운이 따라줍니다, 김재현 선수에게 우선. 두 게이트. 자, 김재현 선수 돌아와서 뭐 지금 상황을 또 다 보고 있네요, 지금.
음,
자, 그래서 one factory 올라오고 있는 김재현 선수.
네, 일단은 two gate의 선택.
네. two gate의 선택은,
예, 뭐 이 선택은 일단 기본적으로 뭐 에프디가 됐든, 예, 테란의 초반 압박도 견뎌내면서 동시에 뭐 자신이 압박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해주면서 오히려 어, 뭐 로보틱스를 올리고 본진에서 모든 걸 해결한다기보다는 지상병력의 압박 이후에 빠르게 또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겠다라는 베이스가 깔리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그렇죠, 예.
김기훈 선수.
자, 뭐 초반에 그죠, 어떠한 플레이를 하든 압박을 가하면서 자, 자신도 앞마당을 가겠다라는 김기훈 선수의 생각인데,
네, 여기서 만약에 그냥 요, 뭐 본진에서 로보틱스까지 다 올리잖아요.
네.
그럼 결코 좋은 출발이 아니에요, 토스가.
그렇죠, 그렇죠.
예.
자원적으로나 뭐 테크적으로는 빠를지 모르겠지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중후반으로 갈수록.
아, 숨겨놓고 한번 더 찌르겠다는.
야, 이거 드라군 빠지면은 에스씨브이 또 드라군 two gate인 거 확인되죠.
예.
자, 에스씨브이가 근데 좀 더 delay를 두고 있네요, 김재현 선수. 정찰운 안 따라주네요.
월, 예, 원팩 더블을 하는 테란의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건 다크가 됐든 리버가 됐든 본진에서 빠르게 올리는 테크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그걸 좀 확인하겠다는 건데 좀 늦긴 하네요.
자, vulture 한기 김재현 선수. 자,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봤습니다. 드론 보자마자 아이고, 늦었어요.
예. <laughs>
근데 투드라가 나온다라는 거는 one gate에서 지금 타이밍에 나간 dragoon 한 마리가 있었는데 나온다라는 거 two gate인 거 좀 눈치채겠죠, 김재현 선수. 자,
자, 근데 김기훈 선수의 선택이
네.
멀티는 멀티일 것 같은데, 음,
자, vulture이 내려오고 있습니다만, 아, dragoon들 딱 나오네요.
probe만 잡아줄 수 있죠?
그렇죠.
이런 것도 사실 몇 초라도 지연시키면 괜히 그 신경 쓰이게 마련이죠.
예, vulture까지 살려나가면 더 신경 쓰이고요.
예.
자, 빨리 리페어해줘야죠, 근데.
아, 이런 압박 좋네요.
어, 세 개가 붙어야죠.
예. 어쨌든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는데, 자,
자, 드론 한 개가 더 오고 있고요. 김기훈 선수. 그래서 앞마당 멀티 올라가고 있는 김기훈입니다. dragoon 계속 돌리고 있는데, 자, vulture에 에너지 없기 때문에,
현재 뭐 빌드는 굉장히 팽팽하고요.
네.
예. 근데 팽팽해도 심리적으로는 똑같이 멀티를 가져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토스가 약간 손해보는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아, 네. 자, 들어왔어요. 이게 손해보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어, 저 vulture는 오늘
아,
뭐 굉장히 좀 큰 성과를 초반에 보고 가는 거예요. 예, 뭐 one probe 잡았다가 스캔 없는 가운데 상대의 어떤 본진을 확인했다라는 건 크죠.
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뭐 지금 vulture 한 기로 할 거 다 했습니다.
예.
김재현 선수.
자, 트리플의 시도를 김기훈 선수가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예, 어, 더블을 확인했으니 변수를 둬야죠.
네.
예.
그렇죠. 김기훈 좋습니다. 이런 판단력은 좋아요. 하지만 아까 김유현 선수도 그랬듯이 이런 부분을 김재현 선수가 알게 되면은 타이밍 무조건 나간 선수거든요. 이 선수는 저런 거 가만 안 놔둡니다. 자, 하지만 김기훈 선수가 대처를, 아, 에스씨브이.
예. 자, 일단 본진 상황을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테란.
자, 테란의 본진 상황이 지금, 자, two factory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또 탱크들 앞마당 엔지니어링 베이도 올라오고 있는 김재현 선수, two gate에 김기훈 선수는 자, 이 트리플까지 아홉 시까지 먹고 있죠.
왜냐하면 엇박자 타이밍에 리버라든가 셔틀 플레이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확인이 안 된 김재현 선수는 일단 기본으로 그냥 정석대로 플레이를 하는 건데, 예.
예. 네. 그렇죠. 배제를 못하는 거죠.
만약에 저 뭐 아홉 시 쪽에 대한 부분의 확인이라든가 이런 게 이루어진다면은 타이밍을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런 수순은 토스에게 웃어주는 측면이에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이 엠베를 좀 배제하고 만약에 다른 팩토리라든가 병력 추가가 좀 더 되어 있더라면 아까 김태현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을 텐데, 자, 트리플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삼팩템이 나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뭐 그런 의도가 아니라 이게 확실히 모르다 보니까 결국 이런 수순 트리플은 성공했다.
그렇죠. 안전하게.
예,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고, 로보틱스를 짓기도 전에 트리플까지 가져갔으니 이 이후에 이, 삼 분 대 이후의 시간에 쏟아지는 토스의 물량은 테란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을 줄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예.
더군다나 이제 옵저버가 나오면서 예, 저 command까지 확인하게 되면 이제는 글쎄요, 이 흐름은 분명히 토스가 너무 좋게 흘러가는 상황입니다.
자, 우선 그러면서 지, 지금 프로토스 게이트 네 개까지 올라가고 있고, 자, 아홉 시까지 뭐 무난하게 먹으면서, 예, 프로토스는 진짜, 아, 웃으면서 지금 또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은.
예. 트리플 갈 때 가장 부담스러운 게 vulture의 난입이라든가 테란의 타이밍 진출인데 그런 의도가 없어요 지금.
네, 그렇죠. 아, 그러네, 저
그냥 무난히 가요. 이러면 토스는 thank you죠.
thank you죠. 지금 완전 이거 어쨌든 지금 이게 또 여섯 시쯤에 앉을 때쯤 되면은 김기훈 선수는 뭐 또 다른 멀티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아, probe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뭐 테란이 전혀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아, 김재현. 아, 이런 거는, 예, 놓치면 안 돼요.
이게 눈으로 가서 확인할 필요성이 있는데 아홉 시를.
자, vulture 두기 마인 깔면서 나가고는 있어요, 지금.
예. 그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 반대로 이제 그 김기훈 선수는 observer를 통해서 상대의 테란의 저 여섯 시에 준비되고 있는 저 command center를 눈으로 확인할 필요성이 있죠.
네, 그렇죠. 아, vulture가 두 개인데요, 지금. 김기훈 침착하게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오, 예, 마인 피해 안 받아요, 지금.
마인 피해를 전혀 안 받고요. 자, 여섯 시 쪽, 예.
이러면서 이제 김, 어, 김기훈 선수의 요 command center를 확인하게 되면 타이밍 진출이 확실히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서 arbiter tech를 차근히 타면서 예, 열한 시 쪽에 대한 멀티, 예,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observer로 봤는데 지금 병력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됐고요, 지금. 아, observer가 네, 약간 미스. 두 선수 굉장히 침착하게 하네요.
예.
자, dragoon이 그냥, 오.
일단 말 잘 듣고 있어요, dragoon들. 자,
zealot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김기훈 선수 게이트.
이게 원래 이런 판단할 수 있어요.
어.
지금 그 김, 프로토스 김기훈 선수는 선택지가 다양합니다.
네.
한시 쪽에 멀티를 가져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있고요. 트리플을 빨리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란이 생각한 것보다 물량이 더 많아진다는 거.
음.
결국 여섯 시 시고, 시도되고 있는 것을 확인한 이상 팩토리 숫자보다 게이트웨이 숫자가 더 압도를 하는, 결국 물량 순수 zealot dragoon만으로도 돌파 작전이 가능하다는 거.
네.
이게, 이게 김재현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아.
예. 결국 지금 한, 열한 시 쪽을 가져갈 수 있는 멀티를 또다시 그 시도할 수 있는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이트웨이를 늘린다는 얘기는 돌파 작전을 어느 정도 김기훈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것.
늘린다랑, 예, 그쵸. 그쵸. 김재현 선수가 나올 거라는 거를 누구보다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자, 김재현 선수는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마인 매설이라든가 이거 신경 잘 써야 돼요, 지금.
예. 네. 그렇죠. 열한 시 라인에 아직 구축이 안 되어 있다라는 걸 본 김재현 선수는 지금 상황에서는 자, 무조건 방어해야죠, 이제.
예.
예. 자.
이거 지금 부실해요. 부실합니다.
김기훈.
예. 지금 게이트웨이가 한 번 더 돌아와서 발업 zealot 추가되잖아요.
예, 뚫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한 부대가량이 나오는 zealot들이거든요. 자, 스캔 뿌려졌고요. 확인했습니다. 게이트 숫자. 이러면은 자, 조금 더 마인들 매설해야죠.
예, 마이, 그렇죠.
계속.
예, 입구, 이 지금의 마인 매설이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자, 김재현 이거 침착하게 막아내면 되는데, 자, 그만큼 김기훈도 물량이 많아요.
자, 추가, 추가 멀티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예, 김기훈 선수, 그러면은 소모전 해야 됩니다. 물량이 앞설 때, 더 여섯 시 쪽이 돌아가면서 김재현 선수의 물량이 추가되기 전에 재미를 봐야 돼요, 지금.
그렇죠, 예. 아, 많아요, 병력 지금.
예.
네, 병력 zealot과 dragoon들 많아요.
하지만 지금 공격의 판단은 굉장히 좋거든요. 잘 싸우면.
자, 병력들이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zealot과 dragoon들.
예, zealot 소수 던져서 마인 제거하고
자, 들어오는데요, 지금. 아, 옵저버 두 기 중에 한 기 터지고요, 한 기.
트리플이라는 걸 감안하면 토스 물량 많습니다.
아, 예. 자, 이거는 vulture 탱크들 빼야 되는데요.
어?
zealot들 달려듭니다. dragoon들까지 달려드는데 zealot 숫자가 없어요. zealot 숫자 좀 부족해요, 지금. 김기훈.
와, 근데 dragoon이 굉장히 많아서.
예, dragoon 숫자로 밀고 있습니다.
근데 zealot도 후속 zealot 오면은 이거 뚫어낼 수 있어요.
자, 와요. 근데 마인밭이에요. 마인밭. 여긴 마인밭이에요. 마인밭. 적절한 마인밭. 야, 근데 dragoon이 진짜 많네요.
아, 근데 이게 바로 언급해드린 트리플의 무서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 트리플이 아니었으면 사실 무모한 싸움이었고 토스가 훨씬 더 손해보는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게 트리플의 위험인 거죠.
아, 그렇죠. 야, 근데 어찌하든 이게 또 막혀버리게 되면은 테란도 어차피 멀티 똑같, 똑같거든요.
예.
아직 열한 시 구축이 지금 김기훈 선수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아, zealot 계속 압박 주네요, 김기훈.
그러니까 팩토리 순환을 게이트웨이가 앞선으로 해버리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건데, 자, 여기 라인은 김재현 선수 양보했다가는 여섯 시가 바로 타격이 들어가서 미래가 없기 때문에, 예.
네. 무조건 양보하면 안 돼요. 자,
그래도 마인이 선방을 하긴 했어요. 마인 매설이.
그렇죠. 지금 뭐 게이트 팩토리 차이가 그렇게 나는 것도 아니고 멀티 차이 지금 열한 시 이제 구축하거든요, 김기훈. 예, 어쨌든 이걸 한번 막아냈다라는 건 테란 입장에서는 자, 기회이죠, 지금.
그렇죠.
vulture들. 아, 마인들 감도 가요, 그냥 바로. 조금 더 전진해서 자리를 잡습니다.
예. 야, 마인이 아니었으면 테란이 대패할 뻔했는데, 예.
예.
생각보다 dragoon 숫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옵저버가 좀 필요한 시점이고요.
자, dragoon들. 이러면서 이제 열한 시 앞마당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열한 시 앞마당이 원래는 아까 병력이 들어가기 전에 지어지고 있어야 되고 그 병력이 들어가면서 시간을 끌면서 열한 시가 이제 돌아가는 시점이 됐어야 됐는데 약간 늦었어요.
예. 비, 비효율적으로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야, 어쨌든 김재현 선수도 여, 이 지역을 공, 어, 돈독히 하면서 열한 시 쪽에 대한 어떤 그 멀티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스캔을 통해서라든지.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랬, 그랬다면 뭐가 필요하냐면 상대를 압박할 필요성이 있죠. 네, 라인을 이렇게 조여, 조여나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
김재현 선수.
야, 스캔 뿌리면서 병력 계속 확인하고 있고, 열한 시 앞마당 이제 열한 시까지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김기훈. 김기훈이 이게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병력 많이 나오네요.
자, 이걸 뚫기 위해서는 앞선 사, 상황처럼 zealot dragoon만으로 못 뚫어요.
네.
아비터가 필요한 시점이죠. 예, 지금은 김기훈 선수도 그렇게 여유로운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자, 그렇죠. 드라군들 공일업된 드라군 돌리고 있고요.
병력이 최대한 모이고 아비터가 추가될 때까지는 섣부른 싸움하면 안 됩니다. 토스도.
지금 탱크와 vulture들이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김재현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여기서 무언가 승부를 봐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dragoon들 또 내려와요 지금. 아, 지금 마인 제거하면서 계속 dragoon들.
자, 김재현 선수도 지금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아비터가 추가되면은 골치 아파지거든요.
네.
예, 싸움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효율적으로 싸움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턱밑까지 조이는 부분을 좀 더 빠르게 시간을 주면 안 돼요, 지금.
그렇죠, 예. 네. 아, dragoon들 빠지면서 컨트롤 해주고 있는데, 자, 어쨌든 테란 이쪽 라인을 구축 완벽했고 조금 더 전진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이제 열한 시에 돌아오기 전에 지금 돌아오고 있거든요, 지금은.
자, 아비터가 없, 없는 가운데에는 지금 김재현 선수가 충분한 화력이 되거든요. 근데 아비터 추가되고 열한 시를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줘버리면 또다시 기회가 넘어갈 수 있어요.
아, 네.
지금 좀 더 타이트하게 압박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죠. 지금 아비터 한기가 나온 걸 스캔으로 확인을 했고요. 자, 열한 시 쪽으로 탱크와 골리앗들이 가고 있는데 zealot이 많아요, 지금.
이러면서 예, vessel까지도 좀 추가해주는 형태로 플레이를 해야 되고, 동시에 센터 쪽에 대한 압박이 지금 테란이 좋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도 세 시 쪽에 대한 멀티 준비하고, 그러니까 빠르게 이럴 때 멀티태스킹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아, 근데 김윤 선수 이거 일부 병력 열한 시 가려다가 오히려 테란 병력이 다 잡힐 만한 상황이 됐어요, 이거는. 아, 차라리 이 병력, 예.
지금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김재현 선수가 열한 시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이쪽 치고 저쪽 치고 하는데 지금 그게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말씀드리지만 시간은 김기훈 선수의 편입니다.
네.
예, 지금 앞마당 쪽에 대한 압박을 좀 더 강력하게 해서 동시에 숨 못 쉬게 타이트하게 압박 들어가면서 세 시 멀티 vessel 추가 이런 게 필요한 거지 유닛을 나누면 안 돼요 지금.
김재현 선수 시간 줬으면 안 되는데요. 네. 아, 이거는 지금 김재현 선수 유닛 나누다가 괜히 유닛 잡히고, 여기 지금 집중해서 뚫어도 뚫을까 말까 상황에서 지금, 아, 병력 이렇게 분산이 되면은 김기훈.
예, 시간 저 라인에서 멈추고 토스에게 시간을 주는 건 결국 저 방어 라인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뒤를 돌리면 되거든요. 계속 시간만 벌면 돼요. 이러면서 이제 high templar가 추가되면 토스는 조합이 완성돼요. 캐리어가 없어도.
아, 리콜인데요, 리콜! 리콜! 이거는 김기훈 선수.
아, 김, 예.
아, 너무 좋은데요, 요.
김재현 선수가 시간을 줄 필요가 없었는데,
예.
아, 열한 시 쌩쌩이 돌아갑니다. 시간 줬어요, 또.
아, 이거는 지금 zealot과 dragoon들 어쨌든 에스씨브이들에게 압박을 가하면서 지금 시간을 벌고 있는 김기훈입니다.
예. 테란이 지금 업그레이드가,
아, zealot도 내려오죠.
테란 업그레이드 좀.
테란의 업그레이드가 지금 공일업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안 좋아요.
프로토스. 네.
아, 그 시간을 만드는 김재현 선수의 능력이, 아, 이번 경기에서 좀 안 나온 게 좀 아쉽네. 그 턱 아파, 턱 밑까지 갔는데, 거기에서 그냥 자리만 잡고 열한 시 돌아가니까 이게 결국 시간을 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에, 싸움이 안 되죠, 이러면은. 지금 테란이 아예를 차라리 그, 하... 자, 탱커 vulture들이 한번 갈 준비를 합니다.
예.
일곱 시 염스교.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예. 아직 지금 김기훈 선수 열한 시 쪽에서 병력이 내려와야 될 시점인데, 예.
네.
결국 김재현 선수도 알거든요. 시간 주면 안 된다는 거.
자, 병력들 내려옵니다. vulture 내려와요, 지금.
예. 이거는 앞마당에 날아가라도 이 병력은 아껴야 됩니다. 열한 시 쪽에서 병력이 재차 투입될 때까지.
예, 그렇죠. 자, vulture 탱크들 골리앗들까지 지금. 자, 캐논을 부시면서 병력들 리콜 또 들어갑니다. 여섯 시 리콜. 야, 이거 지금 테란의 마지막 자원줄을 끊는 거죠.
예. 그러니까 김기훈 선수도 지금 침착한 게, 앞마당 내줘도 본진의 주요 건물도 살아있고 열한 시 쪽에서 병력 생산되면 high templar 나와요.
예. 그쵸.
결국 누가 더 이득을 보냐면 테란이 손해를 보는 거예요.
테라야, 프로토스죠. 예, 프로토스가 이래 보는 거죠.
예. 이거는 아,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경기를 끝내야 되는 김재현이기 때문에 테란이 재미를 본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아, 그래도 멀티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견제해주면서, 자, 서두르고 있는 김재현입니다.
예. 도망자 토스가 갖춰질 수 있거든요. 토스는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경기를 끝내야 되는데, 아, 이거 테란이 좀 꽤나, 예, 꽤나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네. 아, 그리고 command는 안 날라갔네요. 자, probe. 이러면서 세 시 쪽 멀티까지 그래도 김재현 선수 올라가면서, 자, 그래도 이쪽 아홉 시 멀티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프로토스, 예.
근데 이거를 테란이 이기려면 열한 시를 밀거나 동시에 어, 본진까지 게이트웨이를 정리해야 되는데 결국 그게 안 되잖아요.
자, 예.
자원 때문에 못 이겨요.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김기훈도.
예, 자원 때문에 못 이깁니다, 이거는.
자, 마인 매설하고 탱크들 자리 잡고 이쪽, 자, 나오는데요, 김기훈.
아, 프토스가 물량이 너무 많은데요, 이거.
에, 너무 많습니다. 이러면서 한시 멀티까지 지금 도망자식으로 멀티를 한시 또 짓고 있는 김기훈 선수예요.
에. 아, 항상 좋은 판단을 하다가 김재현 선수가 이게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게 걸리다 보니까 약간 판단이,
네. 자, 열한 시 쪽으로 오고, 그래도 이쪽은 네.
그러니까 아니 지금은요 테란의 어떤 자원적인 압박이 없는 가운데 이런 그 경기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앞마당만 미는 거, 열한 시 앞마당, 일곱 시 앞마당, 앞마당만 밀고 빠지는 거는 지금 경, 경기에 큰 영향을 못 줘요.
아, 그렇죠. 본진 리콜.
예.
그리고
게이트웨이를 점령하지 못하면 테란이 못 이깁니다, 이거는.
예, starport가 있긴 한데 컨트롤 타워가 없고 science vessel이 없는 상태예요. 아, 스톰 뿌려주고요 또.
예.
자, 이건 뭐 스톰에 vulture를 녹죠. 아, 탱크 공격. 이거는 뭐 지금 김재현 선수
자, 뭐 근데 어, 어찌됐든 이렇게 해주면서 세 시와 여섯 시를 재차 돌릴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놓고, 예, 테란이 병력을 다시 확보를 해서 어쨌든 도망자 토스의 최대 약점은 자원줄을 끊어버리는 거죠.
네. 자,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근데 지금 테란이 병력이 자, 아비터 두기 때 스트레스 맞죠, 이거는. 아, 골리앗한테 맞고요, 지금.
네, 근데 열한 시 쪽에서 병력이 이거 뭐 다 뭐하죠?
김기훈 선수가
아니 이거는 병력이 나오면 토스가 싸먹을 수 있는 병력인데,
예.
근데 또 이런 식으로 테란의 어찌됐든 세 시와 여섯 시를 돌리는 김재현 선수의 최대 약점은 사실 자원이란 말이죠.
그렇지, 지금 자원, 아, 리콜!
근데 그 자원을, 예, 자원을 돌릴 수 있는 여지를 주면 그 턴은 또 넘어가는 겁니다.
네. 아, 근데 이번 팩토리 장악은 자, 병력 빨리 와서 막아야 될 텐데요, 지금.
예.
자, 김재현 선수는 어쨌든 자, 어, 이거를 또 병력들, 병력들 다 돌려와서 또 막아야 되고, 계속 프로토스 이런 식으로 시간 끌면서, 예, 병력 좀 나와야죠, 이제. 그렇죠. 나와서 있어야 됩니다. 나와서.
예, 지금 김기훈 선수도 안심 못하는 상황이, 팩토리를 그렇다고 완전히 다 파, 그러니까 파괴시킨 게 아니라 팩토리는 있는 가운데 여섯 시, 세 시가 지금 너무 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계속 그냥, 네.
예. 그러면서 도망자 토스는 사실 이때 타이밍이라면 열두 시가 됐든 한 시가 됐든 지속적으로 멀티를 늘려가는 상황을, 멀티 하나가 파괴되면 나 하나 또 하지 뭐, 이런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토스 지금 김기훈 선수도 장담을 못합니다.
아, 지금 이러면서 그래도 병력들 나오고 있고요. 어, 마인드, 오, 마인 살았어요, 결국.
유닛 지금 낭비를, 예.
하면 안 돼요, 지금 김기훈도.
자, 김기훈 선수도
어, 세 시 쪽 공격은 좋아요, 지금.
아, 이러면서 세쪽 공격 들어가고 있고,
예. 약간 테란의 자원줄을 말릴 필요성이 있는 거죠.
예, 빨리빨리 말려줘야죠, 지금. 자, 세쪽 압박 좋습니다, 이거는. 자, 이러면서 세쪽 압박을 가면서 스톰까지 뿌리고요. 자, 에스티비 많이 녹인데요, 김기훈. 자, 프로토스 이러면서 앞마당 미네랄보다 많진 않지만 여기 또 앞마당을 먹었네요.
아, 정말 난전이네요.
야, 김재현이나 뭐 김기훈 선수나, 예, 김기훈.
그러니까 서로가 이길 수 있는 키포인트들이 있는데 그걸 어찌됐든 실수가 됐든 살짝살짝 두수, 예, 놓치다 보니까 경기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경기가.
네. 또 리콜. 그렇죠.
예.
아, 이 위아래 동시 어택은 김기훈 너무 좋은데요. 자, 세 시 쪽 그리고 다섯 시 쪽까지.
그래도 이런 양상이면 토스가 좋죠.
네.
예, 셋이 결국 예.
그렇죠. 깨졌고요. 아, 들었고요. 자, 벌처가 들어와서 압박 주려 하지만 스톰이 맞고, 자, 캐논도 있습니다. 아, 이런 식의 계속 반복은, 예, 뭐 프로토스가 어쨌든 멀티 하나를 더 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해주면서 여섯 시 쪽에 뭐 리콜이 한 번 더 이루어진다면
네.
경기가 아이러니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긴 합니다만,
네네.
그리고 세 시 쪽 빨리 command 다시 내려서 자원 채취 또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지금 command를 계속 띄워놨네요.
아, 자, 가고 있죠, 지금.
예.
열한 시 앞마당이 큽니다. 지금 이거 올라가는데 이쪽 안 돌아오고 있으면은 프로토스, 아, 근데 프로토스도 자, 병력 많은데요. 공일업밖에 근데 아직 안 돼 있습니다, 김기훈.
그러니까 게이트웨이가 다 살아있는 이점을 살린 거죠. 예.
네, 그렇죠. 스캔 뿌려졌죠, 방금 또. 최종전 경기 다운, 예, 뭐 그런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드론과 하이템플러. 아, 마인드 많고요.
자, 그래도 이게 조합이 좋아서 토스가, 예, 지금 테란이 뭐 vessel도 없는 데다가, 아, 세, 어, 스톰 대박!
아, 스탠드필드. 예. 아, 이거 김기훈 좋은데. 아, 김기훈 너무 유리해요, 이거는.
예.
예, 이 병력 다 잡히는 상황이 탱크들 한 개 다 잡히고 있어요.
제제.
지지. 아, 김기훈이 첫 세트를 따면서 최종전의 첫 번째 경기. 네. 아, 김재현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경기일 것 같습니다. 자, 최종전 첫 경기는 김기훈이 잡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 자, 김기훈 선수와 김재현 선수의 경기, 예, 두 번째 경기는 광고 영상 보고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